오. 오. 안녕하십니까. 어제 롱게스트런트 제가 펀런을 한다고 했죠. 근데 오늘은 빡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산 톱상선 마라톤에 나와있습니다. 출발은 오늘 9시 10분에 출발이고요, 10km는. 그리고 하프 마라톤은 9시 출발. 지금 현재 시각이 7시 48분에 지금 현지에 도착을 했고요. 그래서 천천히 몸 풀고 구경하다가 아마 10km 재밌게 잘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똥. <laughs> 아, 오. 어 생기셨네요. 오, 다시 왔어요. 다시 왔어. 뭘 다시 파요? <laughs> 모습 어떻게 왔다는 거예요? 그럼. <laughs> 저를. 네? 아시잖아요. 어 이게 너무 아시네. 밥 세대. 뭐라고요? 팝핑이에요팝페인 팝핑수요? 파핑. 아... 답답하지 <laughs> <야>, 마세요 <laughs> 카페인이요? 네아고 <laughs> 이래가지고 목게 먹는거야? 세개오지 <laughs> 하나당 100mg 이라면서요? 네 300, 300이요? 세육 곱하기 3 곱하기 5 어, 네. 장갑이 특이하시네요 요리할 때 쓰는 리트리 장갑 아닌가요? 맞아요 네. 뭐... 아유 괜찮아요 이거 보온 효과도 <laughs> 있고 평생템이에요? 네 <laughs> <laughs> 엄청 헐렁해 주셨네요. 네 들어왔나? 아니 몸이 줄어든 거 아닐까? 그치 주최한 듯이 어... 주의 상품 오마 달리다셨네요. 같이! 5, 3, 4, 하프마라톤 출발! 이렇게 20회, 오전 동상선전하프마라톤 대회 하프모스 시작했습니다. 우리 타이밍 언보주듯이어깨를 땡보기 싫네요 좋습니다. Don't wanna sleep in, cause I got something to prove. I gotta take what I hate and finally make a I think of you and also all you like don't do Well, I'ma make hell of sure that I don't become you ha! Have no regrets, yeah, i will tired of my chest I'll never forget what it's like to be in debt Stabbed in the back bed, I'll show you what happens Pass me the mic and I'll show you You're never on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I've got these things that I can't let go Watch me turn this life into something that you could never own I feel this pain you already know Turn that to gains, let my money show 오, 현미. 오, 비, 찍혔어, 아니, 아니. 3 3 0 0과3 2 45오참미 오! 잘했다. 피0 k g 찍혔어근데 아니 아니. 맞찍혔는데 오! 맞습니다. 다 대회 피비네. 대회 피비? 형아아 아, 아야아3 8도같아 <laughs> 잘했어. 잘했어. 쪼았나요 어, 되게 좁아. 엄청 좁지? 근데, 나 그거 들었어. 왜? 어. 살짝 알바했어. 어? 아니, 주로가 똑바로, 이게 음. 안 돼. 일로 가 일로 가는 길이 있거든? 어. 근데 가운데 길에서만 이렇게 향한 거 거야. 나달이랑그 알바했대. 아, 로드에서도 알바가 있구나. 알바했다니까? 와 홍초도 줘. 와뭘 많이 주네요. 제 손이 없는데이거 아, 하나 제가, 들어드릴게요. 제가 들고 있을게요. 예. 네. 홍초도 줘. 예. 네. 지금 찾을까요? 예. 네. 오케이. 저 리조도 맡겨요 리조. 안 돼요. 홍대요 뽕돼지 바베큐 받아야 돼요. 아안 돼요. 갑시다. <laughs> 바베큐 안녕하세요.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와우 해자도입니다. 진짜 진짜. 근데 이거 미리 안받으면 내가 봤았어요쭉줄 겁나서요 네 빨리 받아야 돼요 하프랑 아직 캔케이가 엄청 남았기 때문에 인정 지금도 아지 안그러면 사랑을 너무 공짜라면 사주고 못쓰는 커플 오 팝콘도 주네? 하는게 아니고 쪽팝콘 제기할 거야? 도전! 네, 신발 아, 던지기 아 제기해주세요 제가 아, 도전까제해주세요도전하잘 네. 잘, 못할 것 같은데 가수 하나 봐아 너무 웃겨 신발 던지기 하래 <laughs> 아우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아, 거리 차이가 있네. 아오션미 <laughs> 아, <laughs> 아, 실력이 <laughs> 훌륭하시네요. 역시 달리기만 잘하면 됐죠, 뭐. 어? 어. 네, 저 오늘 아, 네, 오늘 아, 근데 오늘 제가 평패가 328이 찍혔거든요. 네. 제가 원래 피부가 328이에요. 네. 그리고 좀 코스가 좀 짧았고요. 근데 오늘 진짜 병목 컨셉 지렸습니다. 뭐갈 때는 괜찮았는데 올 때는. 진짜 사고 날 수도 있을 것 같다. 생각이들 <laughs> 정도로 위험하고 있었어요. 여러분 지금 ]셨어요. 즐겁게 즐기고 계시그 배우 또 제가 음, 오늘 잠깐 알바를 했습니다. 그 음, 갈래길이 있었는데 음, 갈래길에서 왼쪽으로 음, 간 거예요. 형아도 오른쪽으로, 형아도 가야, 오른쪽으로 가야, 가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 거기서 한번 페이스가 쭉 떨어질 거 아니에요? 시장님, 만약에 어. 제가 오늘 3등을 했는데 그 4등분이 오, 아니, 똑바로 갔으면 오, 제가 홍보드에서 오늘 3등했을지도 몰라요. 평패는 3위 8위거든요. 근데. 저번에 제가 피비 세운 음, 3 4번때 음, 있잖아요, 런온 유발라스, 런유어웨이런유어웨이 때서 에 3.8이었는데 이번이 더 한마디로 좀 몸이 좀 애지가? 올라온 것 같다라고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리고 오늘 이렇게 어 많이 즐기고 사탕 받았던 다 즐기다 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받으셨네요. 네, 섬사탕도 받았고 뭐. 제시모 브아보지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자탕수에 얼마만에 먹어보는지 모르겠어요. 나도. 정말 한 애기 때문에 먹고 각 상금과 상장이 부여될 예정인데요. 네. 1위는 20만원, 2위는 15만원, 3위는 10만원, 남자 4위에게는 7만원, 우위에게는 5만원, 태극인형 태동이가 무상으로 수여되겠습니다. 부퍼 마라톤 남자 부분 1위 김세무 기록은 32분 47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상장 10km 마라톤 남자부분 2위 김용태 기록은 33분 11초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계속해서 3위 오승민님 상장 10km 마라톤 남자부분 3위 오승민 기록은 33분 28초입니다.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상으로 10만 원과 태극기념 태동이가 수여되겠습니다. 여행 앞에서 기념사진 촬영해요. 여행 앞에서. 실서실했으니까좀 이해해 주요하세요 저기가. 예, 행복하셨죠? <laughs> 네. 기도하세요. 첫 번째 자리, 초대 자리부터 하겠습니다. 오천천천 <laughs> <laughs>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안 나올 수도 5080번 축하드립니다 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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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행운의 주인공 기원선두가 레이의 주인공입니다 네 오늘 그래서 이렇게 모든 성황리의 경품추점까지 다 끝나고요 오늘 대회는 마무리가 됐고요. 지금은 이제 저희 시장을 가서 다시 막 피프리까지 하려고 합니다. 오늘 이요거까지 귀여운 이력까지 받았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다시 복귀를 해보자면 사실 개인적으로는 PB인 것 같아요. 3분 30초 페이스를 넘어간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리고 코스가 되게 좀애 MS 오늘 코스가 되게 어려움이 있었고 경목현상도 되게 좀 많았기 때문에 꼭 대회가 모든 대회가 내맘 같진 않겠죠. 아무래도 그런 부분은 뭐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그런 걸 모든 걸 감안했을 때 런온 데뷔로 했을 때 되게 잘했다 잘 뛰었다 볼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스쿼드 10이랑 아, 제마 풀코스가 두개 이제 올해 시즌으로 남았는데 잘 준비해서 한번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사씨형 그러면 일정한 양이 설탕 같은 것도 넣어주니까.